가이드라인하고 제가 접목을 해서 쉽게 그냥 하려고 해요. 그 되게 원칙대로 가면 좀 되게 어렵고 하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보통 일반적인 요 정도만 아시면 되겠어요. 자, 환자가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환자가 일단 이렇게 그 쓰러졌을 때는 제일 먼저 뭘 하죠? 의식 확인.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라고 의식 확인합니다. 어깨를 두드리는 이유는 가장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깨가 손상을 줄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의식이 있으면 다행이지만 의식이 없으면 바로 어, 경동맥 촉지와 호흡 확인을 십 초 이내 합니다. 그러니까 십 초 동안 하라는 게 아니고 십 초 이내 서둘러서 맥박과 호흡이 없습니다. 없으므로 여기 빨간 옷 입으신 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파란 옷 입으신 분은 에이디 가져다 주세요. 이렇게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흉부압박을 합니다. 흉부압박은 자세가 중요하고 위치가 중요합니다. 위치를 잘못 선정을 하면 효과가 매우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흉골 하부 이분의 일, 하부 이분의 일 지점에 손꿈치를 놓고 어, 수직으로 어, 손을 세우고 충분히 오 센티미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일 분에 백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속도와 깊이를 잘 맞춰줘야 되고요. 그리고 어, 그 위치도 중요하지만 충분히 이완되고 충분히 압박하고 요것이 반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삼십 회를 하고 즉시 인공호흡 이 회를 하는데, 백마스크가 있다면 백마스크를 사용하시고요. 백마스크가 없다면 어, 이 구조호흡 두 번을 합니다. 코를 막, 기도를 열어서 기도를 열어주고 코를 막고 바람을 불어서 두 번을 했다면 흉부압박으로 바로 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이런 상황이고요. 여기에 만약에 반복을 계속 해주셔야 되겠고, 말씀드렸지만 어, 구조호흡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흉부 압박만 제대로 정확하게 일일구 구조대가 오거나 또는 에이디가 올 때까지 계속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에이디가 도착을 하게 되면 제일 먼저 어, 파워를 켜고 그리고 그 다음에 파워를 켜게 되면 얘가 말을 잘 합니다.
장비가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성인 모드입니다. 패드는 그림과 같이 환자에게 부착하여 주십시오.
자, 한쪽은 일 번은 오른쪽 쇄골 밑에, 또 하나는 왼쪽 액와중심선 아래. 그리고 환자에게서 떨어지세요.
환자에게서 떨어지십시오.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자, 심전도 분석 중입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충전 중.
자, 전기 충격이 필요하대요. 그럼 충전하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깜빡이는 주황색 쇼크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기다리셨다가 깜빡이는 버튼을 눌러주면 전기 충격이 되었고 바로 흉부압박으로 들어갑니다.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 심폐소생술 실시.
흉부압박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가슴 압박 삼십 회 실시.
삼십 회를 하고 그리고 구조호흡 이 회 하고 흉부압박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요. 그리고 보통은 일반적으로 오 회 정도 이 오 세트가 돌아가면 다시 심전도 분석을 하게 방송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주시면 되는데, 에,
인공호흡 이 회 실시.
끄겠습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하면, 그전에는 그 이런 전기 쇼크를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한 번에 심장을 깨울 때까지 주도록 되어 있었는데 이천이십 년도 가이드라인에서는 그렇지 않고 한 번만 주는 걸로 어, 바뀌었어요. 권고사항이. 그래서 한 번만 주고 흉부압박을 열심히 해주시는 걸로 그렇게 하고, 어, 그리고 이천이십 년 가이드라인에서 바뀐 것은 이 환자가, 어, 혹시 코로나 감염 의심자거나 코로나 환자일 때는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괜찮겠지만 마스크가 없다고 하면 손수건이나 거즈나 수건, 수건 등을 올려서 코와 입을 이렇게 가리게 하고, 어, 흉부 압박을 하는 걸로 그렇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예, 그런 감염 의심자라고 하면 이런 방법을 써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상입니다.